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신토익 시대를 평정할 무조건 점수를 올려준 토익의 신 영단기 송승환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항상 토익 시대를 평정하고 싶었긴 했는데, 자, 준비가 안 된 건 아니었고요. 준비 다 됐었는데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을 맞아서 정말로 평정할 겁니다. 선생님 야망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토익 하면 송승환이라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토익 일 타 선생님의 교재와 선생님의 강의다. 그 다음 토익 강의를 통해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자 가장 많은 수익을 올리는 사람이 바로 송승환이다 라는 꿈을 가지고 이제 시작할 거예요. 대망의. 알겠죠? 따라서 여러분들 먼저 커리큘럼 설명할 때 간단히 들어주시고 직접 넘기면서 설명하겠지만 책방 가서 또는 인강을 통해서 한번 비교 검토해 보시고 송승환이 어떤 사람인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조건 점수를 올려주는 토익의 신이기 때문에요. 선생님은 첫 번째 엘씨 강의도 합니다. 어, 좋아요. 알씨 강의도 합니다. 물론 speaking 강의도 하는데요. 애들이 수강을 안 하기 때문에 요즘 안 해요. 그리고 요거 이전에 voca 강의도 하는데 이거 엄청납니다. 알겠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voca 강의가 될 거예요. 음, 내 생각은. 그래서 기본적인 모든 풀 커리를 선생님 혼자 다 한다. 알겠죠? 그래서 이천십칠 송승환 선생님 지금 커리큘럼을 통해서요. 신토익, 토익 얘기를 조금 할 거예요. 뭐 신토익이 됐다고 해서 문제 유형이 잠깐 바뀌었을 뿐이고요. 실제 토익의 기본 맥락은 유지가 되기 때문에 토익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혼자 공부 또는 강의를 들으면서 자, 유용한 정보 알려드릴 거고요. 선생님이 지금 평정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 평정에 따라서 선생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오 년 걸렸어요. 오 년. 알겠죠? 오 년. 다듬고 다듬고 죽여줍니다. 알겠습니까? 교재 설명할 거고요. 요거 뭐냐면 선생님의 강의 적중 마크예요. 내 트레이드 마크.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 절대 최단기, 정말로 단기간에 토익 끝낼 수 있도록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또는 어떤 강의를 만들 건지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모습입니다. 사람 보여주죠. 지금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처음 시작할 때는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가 뭔가를 만들어서 에이비씨 몰라도요. 머릿속에 넣어 드릴 거고요. 다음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항상 선생님이 하는 나의 삶의 모토입니다. 욕 안 먹기 위해서, 절대 선생님으로서 떳떳하기 위해서 다음 모토를 항상 나는 뭐 한다? 어, 곱씹고 곱씹고 학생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전벌, 전달해 주려고 한다. 알겠죠? 자, 그럼 바로 아까 말했던 신토익에 관한 얘기 조금 하고요. 토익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지, 그다음 교재 설명과 인강 설명 함으로써 커리큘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토익 공부의 구성입니다. 요게 핵심이에요.
토익은요, 토익은 보카가 가장 중요합니다. 보카가. 그래서 여러분이 토익을 처음 시작할 때 이 토익에 어울리는 보카책 또는 보카 강의 또는 혼자 독학을 통해 보카를 끝내고 나시면요, 토익은요 거의 오십 퍼센트 완성한 거예요. 그 중요성에 있어서도 토익 공부 전체 오십 퍼센트, 시간량, 공부량, 분량에 있어서 오십 퍼센트고요. 다음 공부 시간에 있어서도 역시 오십 퍼센트고 성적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이자 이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토익 목표 점수가 구백 이상이어도 고득점을 올라가기 위해서 공부해야 할 부분 오십 퍼센트 바로 보카다. 특히 신토익 들어와서요, 일반적인 문법 문항보다 어휘 문항의 비중이 높아지고 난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보카 공부를 반드시 해줘야 된다. 선생님 교재 이따가 다음 준비를 하면서 설명드릴 거고요. 토익 전체에 많은 단기 고득점자 학생들, 그래서 첫 달은 이렇게 공부해 주는 게 좋아요. 만약에 학원 오기 조금 너무 무섭다, 영어 너무 안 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게 그냥 머릿속에 조금 찌꺼기처럼 남아져 있을 뿐이고 대학교 고등학교 들어와서 영어 공부 안 했기 때문에 자신이 없다 하시면요, 학원에 오셔서 이런 보카 강의를 한번 들어보는 거 좋고요. 아니라면 그냥 혼자 책 보시고, 내 책, 내 책 알겠죠? 곧 나올 내 책 보시고 혼자 공부해 주셔도 요 정도는 완성하고, 완성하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만 완성하시고 와도요, 입문반 필요 없어요. 바로 정규반, 즉 기본서 반으로 들어오면 보통 팔백 점 이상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전체 커리큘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보카고, 보카는 전체 토익 공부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리고 엘씨를 보시면요, 보통 엘씨는 잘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또 있는 반면에 아예 보통 이제 편입 공부라든지 공무원 시험 준비처럼 딱딱하게 엘씨를 중심으로 공부 안 하고 알씨로만 공부를 하시거나 문법 어휘만 외우셨던 분들은 엘씨가 되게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공부량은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즉 일반적인 보카 공부에 삼분의 일 정도의 시간 투자만 해주시면요, 엘씨 만점 사백구십오 점이 그냥 나옵니다. 선생님 믿고 따라주시면 돼요. 선생님이 이거 전문가예요. 알겠죠? 귀 뚫어드립니다. 실제 알씨 있다고 설명드리겠지만 알씨 공부량보다 훨씬 적어야 정상이고요. 적은 시간만 투자해도 만약 보카 공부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면, 다음 보카 할 때부터 엘씨 단어들과 엘씨 표현들에 대해서 집중을 했다면 요 정도 시간 투자와 노력을 가지고 충분한 고득점의 달성이 가능하다. 알겠죠? 그리고 나머지 보통 이것 때문에 학원에 오게 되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 알씨가 뭐예요? 토익 강의, 토익 책의 하이라이트이자 핵심이죠. 그죠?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뭐가 들어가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부터 여러분들이 손 놓기 시작했던 문법이라는 grammar적 요소가 들어갑니다. 문제는 요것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해요. 맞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들을 필요가 있는 부분은 아마 요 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은 집중해서 강의를 들어주는 게 가장 짧고요. 가장 쉽게 끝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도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책 자체가 보통 선생님 교재뿐만 아니라 시중 교재가 다 일반적인 학생들이 학원에 의지하지 않고 인강에 의지하지 않고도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냥 차분하게 공부하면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책 속에 있는 책 또는 내면에 있는 요소까지 체계화시켜서 한번 인생에서 영문법을 총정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선생님 강좌, 선생님 공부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요게 전체 토익 고득점에 있어서 보통 공부량, 그다음에 투자하는 시간량의 보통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다시 말해 어, 보통 학생들이 학원을 다니는데도 성적이 안 나와요. 그 학생들이 요걸 많이 소홀히 해서 그래요. 요거 절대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같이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도 좋고요. 엘씨와 알씨를 공부할 때 항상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해주시면 토익은 끝난다. 자, 토익 끝내고 싶어요. 토익은 절대 넘기기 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능이 아니에요. 공무원 영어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자, 수능 일 년에 한 번 있고요. 공무원 영어도 자기가 좋아하는 직렬은 국가직, 지방직 한 개씩 한 개씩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즉 수능 영어하고 공무원 영어처럼 일 년씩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일 년씩 공부할 필요가 없고요. 절대 일 년 공부 잡으시면 토익은 바보라는 소리 듣습니다. 토익은요, 무조건 기본기가 없어도 두 달 잡으시면 돼요. 두 달. 선생님, 두 달이면 되나요? 뇌 없어도 두 달이라니까요. 뇌. 알겠죠? 중학교 일 학년 수준의 단어만 가지고 있어도 바나나 이것도 못 써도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도 두 달이에요. 다만 기본기가 있으면요. 기본기가 있으면 이 두 달 과정에서 하루에 보통 학습량을 한 시간 정도 잡아주면 된다. 그 다음에 기본기 약간 없다 싶으시면 하루에 세 시간 정도 공부해 주시면 되고요. 난 정말로 영포고 완전히 개바닥입니다 하면 자 보세요. 아홉 시간 요 정도 잡아주시면 두 달간 집중해서 끝내실 수 있고, 요거 한번 끝내시고 나면 토익은 끝판왕이거든요. 끝판왕이 뭐냐면 수능 공부, 공무원 영어 공부 또는 편입 영어 공부랑 전혀 틀려요. 얘네들은요, 공부를 하시면 알게 되는데, 자, 어휘를 외울 때요. 어휘를 외울 때 의구심이 들어요. 이런 단어 정말로 애들이 써먹나? 이런 거 왜 외우나? 이런 거 외워봤자 다음에 또 안 나올 것 같은데 정말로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런데 토익은 처음부터 끝까지가 모두 실제 쓰이는 실생활 영어 표현이기 때문에 요 정도 시간 투자를 해줘도요. 해줘도 뭐한다? 인생에 반드시 남는 게 있고요. 결국은 미국에서 영국에서 유학을 갔다 오건 한국에서 아무리 공부를 했건 영어를 어느 정도 잘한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토익 수준의 영어만 정확히 듣고 말하고 쓰고 읽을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가 아니다. 문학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영어로 해리포터처럼 해리포터와 같은 소설을 쓴다거나 아니면 뭐 헤럴드지에 신문기사를 기고하지 않는다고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바라지 마시고요. 토익의 가치는 토익 성적을 자 맞아서 취업, 대기업이라든지 중소기업이라든지 공기업이라든지 취업했을 뿐만 아니라 이건 인생살이의 교양도 됩니다. 교양.
그리고 그 교양이 영어 공부 어학에 있어서 가장 실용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억해 주시고 당장 특히 대학교 일, 이 학년 저학년 학생들 토익 성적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버리지 마시고 일 학년 때는 선생님 토익 책 보셔서 보카레도 좀 또박또박 끝내시고 되게 재밌게 알려줄 거예요. 다음 책자도 재밌고 엘씨에서 귀 좀 띄고 알씨까지 넘어가면 자, 토익은 끝나게 되고 요 기본기 가지고 토스도 가시고 오픽도 가시고 나면 인생에 남는 어학 실력으로 영어가 조금 잔상이 남게 됩니다. 오케이. 자, 토익 공부의 구성은 크게 세 개. 교재로 쳐도 세 개. 보카책, 엘씨책, 알씨책, 강의도 보카 강의, 엘씨 강의, 알씨 강의. 공부의 분량과 중요성은 보카가 짱. 토익은요, 극단적으로 말하면요, 그냥 어휘 시험이에요. 알겠죠? 단어를 얼마큼 정확히 잘 알고 있고 용례와 쓰임을 정확히 기억하느냐에 따라 성적이 그냥 학원에 안 나와도 그냥 봐도 답이 술술술 보여요. 그래서 보카 가장 중요. 그리고 알씨와 엘씨 이런 식으로 공부 잡아주면 된다. 따라서 선생님의 커리큘럼도요, 간단해요. 평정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토익의 신이 되고 싶다고 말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평정할 수 있도록 완전히 새롭게 신토익 교재를 선생님이 만들었어요. 지금 사진으로 보이는 이 세 권이 끝입니다. 자, 이 세 권만 있으면 돼요. 이 세 권만 있으면 되고요. 더 이상 토익은 책을 또 돈 주고 시간 낭비, 돈 낭비하면서 보실 필요가 없어요. 기본적인 세 개의 순서대로 공부해 주시고 추가적으로 선생님이 이제 영단기에서 알려드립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실전 문제 풀이인 천재교재라는 게 있어요. 엘씨, 알씨 뭐 이런 거. 요것도 조심해 주세요. 선생님이 추천해 주는 걸 먼저 푸세요. 알겠죠? 아무리 메이저 마케팅이 뛰어난 어학 대기업이라고 내가 이름을 까발리긴 뭐한데 우리 회사 포함이에요. 알겠죠? 두 개. 얘들 나오는 천재와 실제 토익은 달라요. 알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제 토익의 작년, 재작년 기출을 그대로 담고 있는, 그대로 담고 있는 이런 책들이 몇 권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순서를 정해줄 거예요. 강의하면서 이거 먼저 보시고 이거 먼저 보시고 이거 먼저. 참고로 얘네들은 모두 혼자 푸는 거예요. 알겠죠? 천재를 갖다가 강의를 듣는 건 정말로 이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목표 점수가 구백이면 좀 권수가 많아지는 거고 목표 점수가 팔백이면 권수가 적어지는 거고요. 목표 점수가 칠백이면 아예 천재 풀이 안 하고도 시험장 가도 되는 게 토익이에요. 알겠습니까? 하여간 신토익 교재가 완전히 새롭게 brand new로 만들어집니다. 영단기에서 출판이 안 된다면요. 영단기 외에 다른 회사, 다른 회사도 없다면 내가 회사 차릴 거야. 씨.
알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기다리지 않고 올해 출간시킬 것입니다. 책의 전체적인 교재와 함께 인강 설명하면서 커리큘럼 핵심은 간단합니다. 복화책이라는 게 있는데요. 아, 비교하세요. 우리 보통 토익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대학생 이상이잖아요. 그죠? 뭐가 있다? 눈이 있고 뇌가 있다. 따라서 비교하실 수 있다고요. 비교할 수 있다고. 마케팅빨로 아무리 대기업이 뭐라고 몰아붙여도 책방 가셔서 군에서 가셔서 대학교에서 보시라고 이렇게 보시면 알게 돼요. 이 선생님의 복화책의 특징은 복화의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끝판왕, 끝판왕이에요. 다시 말해 얘 보시고 나면요, 기존에 일 등 하는 책, 우리 학원 책, 요런 복화책, 복화책 필요 없습니다. 반대로 이 책들과 이 책들을 가지고 공부를 먼저 하셨다면 나중에 얘를 다시 푸셔야 된다라는 거 알게 돼요. 또한 이 책과 함께 엘씨와 알씨가 시리즈 풀세트를 구성하고 있는데, 선생님이요, 요 책 내면서 우리 회사 안 된다면 다른 회사 또는 내가 회사 차린다고 했잖아요. 그죠? 항상 현장 강남 학생들에게 약속했던 게 뭐냐면, 이거요, 되게 재밌어요. 엄청나요. 이따가 오티도 찍을 거야. 알겠죠? 엄청 재밌거든요. 요거를 갖다가 완전 무료로 인강 전체를 무료로 평생 무료로 무료로 책이 무료가 아니라 무료 인강으로 제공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하도록? 평정할 수 있도록. 그래서 회사 자체 홈피에서 무료로 제공될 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올릴 거냐면요, 유튜브. 알겠죠? 유튜브뿐만 아니라 네이버, 카카오톡. 알겠죠? 카카오티비. 다음에 네이버의 기타 필요한 모든 아프리카티비에 올라갈지도 몰라요. 알겠죠? 볼 수 있는 곳에는 다 무료로 뿌려서 관심이 있거나 책 자체만 있으면 충분히 공부를 따라올 수 있도록 영어를 포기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어, 프로그램을 짰어요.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있다가 선생님이 알려주면 때 되면 꼭 가서 이거 돈 내지 마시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자, 책에 자, 결론은 뭐냐면 얘는 뭐다? 토익 복화책의 끝판왕 완결서예요. 알겠죠? 완전체예요. 두 번째, 무료인강 제공될 거라고 했죠. 그죠? 영단기에서 만약 하겠다면 영단기에서 제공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책은요, 이따가 오티에 설명하면서 자, 신기한 방법으로 단어를 쉽게 쉽게 외우게 할 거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중요한 게 있어요. 요 책 한 권만 가지고요. 나보세요, 나보세요. 칠백이 나와요. 앙! 뭐라고? 칠백이 나와요. 뇌 있으면. 뭐 있으면? 뇌 있으면. 아니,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의 학생들도요. 아니면 그냥 중학교 이 학년 다녀. 이 학년이야. 그런데 이 책 cover to cover로 표제어 중심으로 몇 개만 외워줘도요, 칠백이 나와요. 아니, 선생님, 단어장 하나로 어떻게 칠백이 나옵니까? 책 까봐. 까서 비교해. 비교, 비교. 알겠습니까? 자, 보세요. 내가 바보가 아니잖아. 메이저라니까.
이미 책을 만들어서 메이저가 일 등, 이 등을 먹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안 될 것 같아. 즉 이길 수 없는 상대라면 이런 책을 만들지 않아요. 알겠습니까? 이 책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 책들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 책들이 이미 시장을 완전히 철옹성처럼 지키고 있다고요. 그런데 선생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만들었다는 얘기는 얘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가지고 이거 하나 가지고 선생님이 인강 합치면 절대 메이저도 나는 두렵지 않다. 나는 두렵지 않다. 얘들 다 까서 부술 수 있다. 이 정도의 퀄리티를 자랑한다고요. 그래서 그 특징 중 하나 칠백이고요. 까보시면 일반적인 책이랑 틀려요. 복화책인데요. 어휘를 끝낼 수 있는 건 기본이에요. 신기하게 문법도 끝내요. 와, 죽인다. 그리고 알씨인 독해와 듣기까지 끝나요. 그래서 요게 그렇게 자신 있기 때문에 무료 인강으로 조금 송승환 신드롬을, 송승환 신드롬을 만들고자 하는 나의 희망이 녹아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 효과를 통해서 정말로 지금은 아닐 거예요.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정말로 송승환 칠백, 송승환 토익 복화만 가지고 칠백은 그냥 나온다. 그럼 칠백 이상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칠백이라는 게 되게 대단한 점수이긴 해요. 뭐예요? 보통 오 급 행정고시 칠 급 국가직 시험, 그 외에 회계사, 세무사 전문직들 칠백만 넘으면요. 나머지 법과목이라든지 아니면 세부 전문 과목 공부하면서 뭐 할 수 있다. 자, 보통 자기가 꿈꾸고 있는 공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가지고 정말로 되는지 안 되는지 되는 학생들이 처음 시작해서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고 그 학생들이 검증해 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언젠가 믿는다. 일 년 안에 이 책이 나오고 무료 인강이 풀리기 시작하면 됐죠? 송승환 복화 가지고 칠백은 무조건 나온다라는 대한민국의 특히 대학생을 중심으로 토익계를 평정할 수 있는 신드롬이 생길 것이다. 알겠죠? 그리고 난 다음 엘씨랑 알씨는요. 보통 얘까지 끝내주면요. 팔백 이상이 나옵니다. 팔백 이상이 나와. 그 다음 팔백 이상 나왔으면 배울 건 다 배우신 거고요. 아까 말했던 천재 시리즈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기존에 있던 나머지 메이저의 일, 이 등 하는 책들을 얘들이 다 이길 수 있어요. 엘씨 책의 특징은 엘씨 책의 끝, 끝판왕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맣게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냐면 나머지 일반적인 기본서랑 전혀 다르게 기본서 중에서 기본서 중에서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기본서 중에서 실토익과 가장 유사. 그래서 기본서 중에서 실토익과 가장 유사한 기본서 바로 엘씨알씨 선생님 책이다. 두 번째, 완벽한, 완벽한 요약서예요. 완벽한 요약서란 이빨이 안 빠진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 커리큘럼을 설명하면서 내가 해주고 싶은 것은 선생님 광고가 아니라 아직 책도 안 나왔어요. 알겠죠? 곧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비교를 해달라고 다시 한번 이거 부탁드리는 거예요. 이제 곧 나오니까 꼭 비교해 보시고, 책은 아무리 처음 나와서 유명하지 않겠죠? 메이저 출판사가 밀지 않고 메이저 어학회사가 밀지 않으면 숨어있는 책이 될지도 모르지만 책은 항상 그 내면의 가치가 있다. 그 가치가 힘이고 그 가치가 결국은 시간이 좀 지나면 인정받게 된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자신 있게 교재 설명한 거고요. 당연히 이 기본적인 세 개의 강의를 중심으로 해서 인강을 완전히 brand new하게 찍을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기존의 인강, 특히 영단기에 올라와 있는 선생님 인강은요, 내 인강이 아니에요. 그냥 억지로 찍은 거와 똑같다. 왜 내 책도 아니고요. 되게 되게 마음에 안 들어. 알겠습니까? 실제 토익과 너무나 괴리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뒷땅을 너무너무 까고 싶은데 그거 억지로 참으면서 어쩔 수 없이 진도 나갔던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수동적이고 수동적이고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은 다 없앤 내 거니까. 알겠죠? 나만의 토익을 토익의 신으로서 모두 하나도 빼지 않고 인강화시켜서, 알겠죠? 전달해 줄 거예요. 그리고 크게 세 개의 교재, 세 개의 강의로 구성된 선생님의 토익 처음과 끝에 알파와 오메가의 기본적인 토익 교재에 있어서 아까 말했듯이 복화는 과감하게 완전 무료로 제공할 거예요. 따라서 열심히 공부해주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알겠습니까? 엘씨와 알씨는 혼자 보시다가 힘드시거나 아니면 특히 알씨 같은 경우에 책 속의 내면에 있는 문법 이론 같은 것들을 조금 알고 싶으시면 그때 강의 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교재 설명 끝이고요. 얘들 다 이길 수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또한 책 만들 때 이미 스무 명 이상의 토익 전문 저자와 이천 명 이상의 학생들에게 검증을, 검증을 겪었기 때문에 저는 맞다이 숨지 않습니다. 까도 이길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한다. 다음 요 표는 뭐냐면요. 아까 처음에 말했죠. 이거 강의야, 강의, 강의. 알겠죠? 강의에 대한 얘기인데 요거 기억하세요. 토익은요, 혼자 하실 수 있어요. 뭐라고요? 혼자 하실 수 있다. 교재빨이 육십이에요. 다시 한번 교재만 잘 선택하시면 육십 퍼센트 별다른 수고 없이 최단기에 효과적으로 공부를 끝내실 수 있다가 육십이고요. 나머지 특히 문법 이론들을 중심으로 해서 즉 조금 공부법 자체가 체화되지 않은 학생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게 여기 인강 또는 현강 또는 강의 교육이다. 따라서 너무 강의를 못 들어서 성적이 안 나온다고 탓하지 마세요. 알겠죠? 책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결국 목표 달성이 안 될 수 있는 거고요. 책 선택만 잘 된다면 당연히 나머지 목표 점수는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넘어가기 전에 결론은요. 선생님 복화책의 특징은 어휘, 독해, 문법, 듣기가 한 방에 끝난다. 얘 한 개만 가지고 칠백이 나온다. 만약 얘 한 개 가지고 칠백이 안 나왔으면 뇌 문제가 조금 있으신 거고요. 알겠죠? 칠백이 넘어서면 정상인이에요. 알겠습니까? 물론 항상 어떤 공부를 해도 남들은 백 점이 나오는데 나는 한 육십밖에 안 나와요. 그 학습 행태가 공부에 조금 맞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도 칠백 가까이 나온다. 알겠죠? 그래서 이 책 끝나시면 이 정도 점수는 정말 우습게 나온다 라는 거 알게 되고요. 나머지 이 완결판 책들을 통해서 토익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익 공부하시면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기본서 세 개하고 세 개의 강의는 취사 선택해 주시고 나머지 천재 같은 것들은 난이도에 따라 추천해 주는 거에 따라 하나씩 선택해 가시면서 목표 점수가 나오실 때까지 그냥 꾸준히 혼자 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목표 점수 도달까지. 구백오십 도, 구백구십 도 마찬가지예요. 요 권수가 조금 많아지는 것이다. 자, 이천십칠 년 야망 있게 토익계를 평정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앞으로 출판시키고 준비하고 찍을 강의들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알겠죠? 만약에 이 강의를 이렇게 한번 듣고 음, 마음에 안 들어 선생님이, 그래서 나 외에 내 교재 외에 내 인강 외에 나머지를 선택하셨다고 하면요, 요것만 고르세요. 알겠죠? 난 영단기가 너무 사랑에 빠져서 좋아 하면 영단기도 결국 이거예요. 이게 풀세트 기본이고요. 나는 영단기 외에 다른 회사가 좋아 하면 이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것만 cover to cover로 끝내시면 토익은 내가 토익을 가르치지만 그다지 어려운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끝낼 수 있다. 다만 재밌고 효과적이고 또 빠르게, 그리고 시간 누수와 노력 누수 없이 조금 더 확실한 성적을 달성하고 싶으시다면 이쪽을 골라주세요. 알겠죠? 세상을 좀 바꿔보자고요. 메이저가 아닌데도 메이저를 이길 수 있는 세상. 그래서 세상을 좀 역전시켜 보는데 합류해 주세요. 음. 자, 이것으로 커리큘럼 끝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선생님은요, 내 강의 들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먼저 교재 한번 봐주시고요. 강의가 필요한 학생들 취사 선택 해주시면 됩니다. 토익은 교재 세 권이면 끝납니다. 알겠습니까? 충분히 혼자 할 수 있고요. 그나마 자, 강의의 도움을 받아야 할 부분들은 도움 받아주세요. 거기다가 마지막 넘기면서 다시 한번 말할 것은, 책이 나오면 영단기에서 나오지 않아도 좋습니다. 올해 무조건 나와요. 뭐 한다? 혼자 혼자 공부하시는 학생들을 위해서 자, 무료로 인강 뿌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알겠죠? 제가 약속했던 바는 꼭 지킬 테니까 그거 공부해 주시고, 다음 제가 선택한 출판사와 제가 선택한 회사에서 나머지 엘씨와 알씨를 자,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다면 들어주신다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가-, 고마움을 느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나머지 이제 변화한 시대에 맞춰서 선생님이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도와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카카오톡도 열어드리고 게시판과 자료실도 충분히 등등등. 그래서 조금은 항상 삶의 자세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되도록, 감동이 좀 되도록, 알겠죠? 어, 이렇게 살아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선생님의 이천십칠 자, 새롭게 전자칠판 중심으로 음, 커리큘럼을 한번 설명드렸습니다.